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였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랑.
네, 그래서 다 찍긴 찍었거든요. 근데 애기들.
누가 방해했어요? 일로와 새끼야! 제가 그 가수 지망생인데요. 다음 주에 JYP의 영상 오디션 1차로 보는데 한 번만 제가 부르는 거 찍어주시면. 예. 우리 헤어진 그 길 그곳에 못다한 내가 날이 남고 초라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직 사랑한다는 이 노래. 사랑한다 말하면 다시 그대 볼 수 있으려나. 이 내 마음 다하면 그대 내게 돌아올까. 흐느끼며 눈물 보이면 다시 그대 전해지려나. 그게 아니면 우린 이별이 아니려나. 그대와 걷던 착한 마음들, 그대가 줬던 착한 마음들, 이제는 고이 동교동 삼거리 그곳에 다 두고 떠날게.
아니.
이곳으로 붙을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에 감정이 완전 충만해서 <laughs> 대박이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 고마워요. 오디션이 있는데요. 네. 찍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찍을게요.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웃지 마! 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동네에 가요. 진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처럼 사뿐히 즐겨안도록. 나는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씨. 개새끼. 일로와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마스크. 야, 잠깐만. 제가 너무 멋있게 불러서 반하면 안 돼요?
네.
나는 알아요. 나에게 사랑은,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하나뿐이었다고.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그대만이. 아싸, JYP 붙겠다. <laughs> 아, 네, 사실 저 유튜브 몰래카메라 채널이에요. <laughs>
아.
아, 그다음에
저기. 그때 다른 분이 하셨죠?
어?
다른 분이 하셨죠? 저 어떻게 했냐면 그 저쪽 아니 모르겠어요.
말을 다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